허경영이 운영하는 하늘궁 안에 있는 모텔에서 80대 남성이 숨진 채 발견됐다. 발견 당시 남성의 주변에 마시다 만 우유가 있었는데 해당 우유는 하늘궁에서 판매하는 불로유라는 우유로 일반 우유에 허경영의 얼굴 스티커를 붙여 짧게는 6개월 길게는 1년 이상 보관해서 먹는 허경영이 만든 만병통치약이라고 한다.
이 불로유를 먹으면 위장에 닿고 대장에 닿으면 거기가 안 넓어져. 불로유가 되고 불로장이 되는 거야. 불로장이. 늙지 않는 장이 돼가지고.
허경영은 우유병 겉면에 자신의 이름을 적거나 얼굴 스티커를 붙이면 상온에서도 우유가 몇백, 몇천 년이고 썩지 않는다면서 불로유를 먹은 사람들은 몸이 좋아진다고 주장했다. 사망한 남성도 직접 허경영 불로유 스티커를 구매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하늘궁에 입소한 후 다른 음식을 섭취하지 않고 불로유만 마셨던 것으로 파악됐다. 경찰은 남성의 부검을 의뢰하고 우유에 대해서도 조사 중이라고 한다. 누리꾼들은 허경영을 개그 소재로만 생각하지 말고 강력 처벌해야 한다면서 우유를 상온에 보관해서 썩지 않는다는 게 말이 안 된다는 반응이다.